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전문가처럼 멋진 인물 사진을 촬영하는 법 제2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는 사진 촬영 시 촬영 시간대의 골든타임, 즉 골든 아워를 이용하라 입니다. 예를 들면 해가 지기 전 황금색의 빛의 색깔과 부드러운 그림자가 아주 매력적입니다. 특히 여성의 프로필 사진을 촬영할 경우 역광으로 인한 멋진 실루엣 사진을 연출할 수가 있으며, 일출 일몰 때의 빛은 아주 붉고 느낌이 좋아서 날씨에 따라 멋진 사진을 얻을 수 있는 좋은 시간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둘째는 스튜디오 촬영처럼 아주 적절하게 채도와 명도, 대비, 색상을 완벽하게 맞추는 것보다는 명도나 대비를 조금 낮추고 촬영해서 분명한 경계선을 완화시키면 보다 부드럽고 뽀샤시한 그런 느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셋째는 인물 사진의 경우 사람마다 얼굴의 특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잘 나오는 면을 찾아서 집중 촬영을 하는 것입니다. 즉 좌측면, 정면, 우측면을 촬영을 해보고 그 중에서 가장 잘 나오는 면을 중심으로 장점을 살리고 포즈를 더한다면 피사체의 장점을 최고로 잘 나타내는 좋은 꿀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세 번째 팁은 실내외를 구분 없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면 좋은 점수를 받는 멋진 사진을 찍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전문가처럼 멋진 인물 사진을 촬영하는 법 세 가지 꿀팁 중 두 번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약하자면 사진 촬영 시 촬영 시간대, 즉 골든타임을 이용하라 입니다. 둘째는 스튜디오 촬영처럼 아주 적절하게 채도, 명도, 대비, 색상을 유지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낮추고 촬영을 해서 분명한 경계선을 없애는 것이 부드러운 사진을 얻을 수 있다 입니다. 세 번째는 인물 사진의 경우 사람마다 얼굴의 특징이 다 다르므로 좌측면, 중간, 우측면을 돌려가면서 그 피사체에 가장 잘 나오는 면을 찾아서 한다면 장점을 아주 고루 잘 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제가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김응수TV의 김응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공원에 나와서 이렇게 촬영을 한번 하겠습니다. 이곳의 공원에는 거의 다 이렇게 해가 지금 겨울철이라 해가 지고 있습니다. 날씨는 아주 밝고요. 굉장히 하늘이 푸르르고 아주 이쁩니다. 천고마비의 계절은 지나갔고요. 지금 경기 북부에는 얼음이 얼고 북한 그 높은 곳에서는 굉장히 추워서 지금, 그런데 이쪽에는 그래도 조금은 좀 따뜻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해가 약 5시 정도 됐는데요. 굉장히 골든 타임입니다. 그래서 햇빛이 굉장히 부드럽고 황금색으로 잘 이렇게 표현되기 때문에 이때를 이제 골든 아워라고 하는데요. 사진이 색깔이 황금색을 띠고 가장 부드러운 그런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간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이렇게 실루엣으로다가 헤어라인이 아주 이쁘게 정리가 될 수가 있죠. 카메라의 각도에 따라서 상당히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빛을 활용한다는 것은 아주 매우 유용한 빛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아주 빛이 멋있고 이쁘게 이렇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